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동네 걸어다니시다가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무인 카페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사람 없이 기계만 딱 놔두고 이십사 시간 운영한다고 해서 요즘 은퇴하신 분들이나 직장인 분들이 투잡으로 많이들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무인 매장이라는 게 정말 편하게 돈 벌 수 있는 걸까요? 인건비 안 들고 내가 안 가도 알아서 돈이 들어온다는데 과연 그게 사실일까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삼십 년 직장 생활 끝에 퇴직금 삼천오백만 원을 들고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을 차렸다가 일 년 만에 모든 것을 잃은 한 가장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지금 전국에서 무인 매장들이 줄줄이 문을 닫고 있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아시게 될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국내 최초 무인 아이스크림 브랜드의 폐점률이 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오 점 사 퍼센트였던 게 불과 삼 년 만에 두 배 이상 뛴 겁니다. 삼성카드 분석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이십오 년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 매출은 십 퍼센트나 감소했고 무인 밀키트 판매점은 무려 삼십삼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같은 기간 일반 오프라인 가맹점 매출이 십칠 퍼센트 증가한 것과 비교하면 무인 매장만 유독 힘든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처참한 현실을 여러분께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김정호입니다. 올해 나이 쉰여덟 살이고요. 경기도 수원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내와 딸, 아들 이렇게 넷이서 살고 있는데 딸은 작년에 시집가고 아들은 아직 취업 준비 중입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제 이야기를 하게 된 건 저처럼 당하시는 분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서입니다. 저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대학 졸업하고 바로 한 중견기업에 입사해서 삼십 년을 일했습니다. 생산관리팀에서 시작해서 부장까지 올라갔는데 이천이십삼 년 초에 회사 구조 조정이 있었습니다. 명예퇴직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권고사직이었죠. 오십 대 중반 넘으면 회사에서 눈치 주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결국 저도 칼바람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퇴직금은 삼천오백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 삼십 년 일하고 받은 돈치고는 적다 싶으시겠지만 중간에 집 살 때 퇴직금 중간 정산 받은 적도 있고 회사 사정이 안 좋아서 그나마도 다행이었습니다.
여기에 실업급여 받으면서 당분간은 버틸 수 있겠다 싶었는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오십 대 중반에 재취업이 되겠습니까? 이력서 수십 통을 넣어봤는데 연락 오는 곳이 없었습니다. 가끔 연락이 와도 월급이 절반도 안 되거나 계약직이거나 그랬습니다. 아내한테 미안하고 아들한테 부끄럽고 그런 마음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튜브를 보다가 무인매장 창업 영상을 봤습니다. 퇴직자들의 새로운 희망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으로 월 이백만 원 벌기. 이런 제목이었는데 영상 내용이 정말 솔깃하더라고요. 초기 투자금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면 시작할 수 있다. 인건비가 전혀 안 든다. 이십사 시간 운영이 가능하다. 본업이 있어도 투잡으로 할 수 있다. 한 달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은 기본으로 번다. 이런 말들이 줄줄이 나오는데 귀가 번쩍 뜨이더라고요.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이게 다 포장된 이야기라는 걸요. 성공한 사람들만 영상에 나오고 실패한 사람들은 말을 안 하니까 저는 그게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아내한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여보, 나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한번 해볼까 해. 인건비도 안 들고 내가 매일 나가지 않아도 된대. 아내는 처음에 반대했습니다. 당신이 장사를 해본 적이 있어요. 요즘 자영업이 얼마나 힘든데. 그냥 알바라도 하면서 천천히 알아봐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힌 상태였습니다. 유튜브 영상도 더 찾아보고 블로그 후기도 읽어보고 나름대로 조사를 했다고 생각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그게 다 확증 편향이었습니다. 성공 후기만 골라서 보고 실패 사례는 눈에 안 들어왔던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본격적으로 창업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프랜차이즈로 할지 개인으로 할지 고민하다가 프랜차이즈는 가맹비에 로열티에 이것저것 떼가는 게 많아서 개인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인터넷 카페에서 창업 정보 공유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발품 팔면 비용을 많이 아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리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해서 우리 동네 일대를 돌아다녔습니다. 결국 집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있는 아파트 단지 상가 일 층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천오백 세대 아파트 단지였고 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있어서 아이들이 많이 다닐 것 같았습니다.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팔십만 원이었는데 주변보다 좀 비싸다 싶었지만 목이 좋으니까 그만한 값어치는 하겠지 생각했습니다. 인테리어비 칠백만 원, 냉동고와 진열대 오백만 원, 키오스크 이백만 원, 간판 백만 원, 초기 물품 구입비 삼백만 원, 기타 비용까지 합치니까 총 투자금이 이천팔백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퇴직금에서 거의 대부분을 쏟아부은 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오일에 드디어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간판에 불 들어오는 거 보면서 얼마나 뿌듯했는지 모릅니다. 이제부터 나도 사장이다. 남 밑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 내 사업을 하는 거다. 그런 생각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첫 달은 정말 좋았습니다. 개업발이라고 하죠. 동네 사람들이 새로 생긴 가게라고 구경도 오고 아이들이 학교 끝나고 삼삼오오 몰려왔습니다. 하루 매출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나왔고 월 매출이 오백만 원 가까이 됐습니다. 마진율이 한 삼십 퍼센트라고 치면 월 백오십만 원 정도 남는 거였는데 월세 팔십만 원 빼고 전기세 관리비 빼면 실수익이 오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처음 예상보다는 적었지만 그래도 시작이 나쁘지 않으니까 앞으로 더 좋아지겠지 생각했습니다. 단골도 생기고 입소문도 나면 매출이 오르겠지. 그렇게 믿었습니다. 문제는 두 번째 달부터 시작됐습니다. 십일월 중순 어느 날 새벽에 가게에 갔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진열대에 빈자리가 눈에 띄게 많았습니다. 재고 정리를 하고 씨씨티비를 확인해 봤더니 전날 저녁에 중학생으로 보이는 아이들 서너 명이 와서 아이스크림을 한 움큼씩 집어들고 계산도 안 하고 그냥 나가는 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날 피해액이 한 오만 원 정도 됐습니다. 화가 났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씨씨티비에 얼굴은 찍혔는데 그걸 가지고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하나? 고작 오만 원 가지고 신고하면 받아주기나 할까? 그런 생각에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작이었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무인점포 절도 발생 건수가 이천이십일 년 삼천오백십사 건에서 이천이십이 년 육천십팔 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무려 일만 팔백사십칠 건으로 이 년 새 삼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전국 무인매장 육천삼백이십삼 곳 중 절반 가까운 사십사 점 팔 퍼센트가 절도 피해를 본 겁니다. 보안기업 에스원의 분석에 따르면 무인점포 절도 범죄자 중 십 대가 오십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저도 그 통계의 일부가 된 겁니다. 한번 털린 다음부터는 일주일에 서너 번씩 절도가 발생했습니다.
아이들이 무리 지어 들어와서 한 명이 키오스크 앞에 서서 시간을 끌고 나머지가 물건을 집어가는 식이었습니다. 나중에 안 사실인데 한 명이 도둑질을 시작하면 입소문이 퍼져서 주변 아이들도 같이 도둑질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씨씨티비를 확인하고 경고문을 붙였습니다. 이십사 시간 씨씨티비 녹화 중. 절도시 경찰서 인계 선처 및 용서 없음. 이런 문구였는데 효과가 있을 리 없었습니다. 아이들이 모자 눌러쓰고 들어와서 고개를 숙이고 다녔습니다. 마스크까지 쓰면 누군지 알아보기도 힘들었습니다. 어느 날은 씨씨티비를 확인하다가 충격적인 장면을 봤습니다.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아이들 대여섯 명이 책가방에 아이스크림을 가득 담아서 나가는 거였습니다. 하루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어치씩 없어지는데 티가 안 나서 한참을 몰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수원에서 비슷한 사건이 뉴스에 나왔는데 초등학생들이 두 달 동안 사천오십 회에 걸쳐 상습 절도해서 피해액이 천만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저만 당한 게 아니었던 겁니다. 절도범을 잡아서 경찰에 신고한 적도 있습니다. 중학생 두 명이었는데 부모한테 연락이 갔고 합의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피해액 팔만 원에 합의금 삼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해결이 아니라 또 다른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동네에 소문이 났습니다. 그 가게 주인이 아이들 잡아서 돈 뜯는다고, 합의금 장사한다고. 부모들 사이에서 안 좋은 이야기가 돌았고 손님이 확 줄었습니다. 잡아도 문제, 안 잡아도 문제였습니다. 절도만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십이월에 접어들면서 매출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아이스크림이라는 게 여름 장사잖아요. 겨울에는 아이스크림 찾는 사람이 확 줄어들었습니다. 하루 매출이 오만 원도 안 나오는 날이 수두룩했습니다. 한 지방 소도시에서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을 운영하던 사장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하루 십오만 원 이상 매출이 나오는 인기 매장이었는데 십일월에는 일일 매출이 이만 원 이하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여름 성수기 매출에만 집중해서 월 평균 매출을 과대평가했던 겁니다. 결국 운영 열 개월 만에 매각을 결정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똑같은 실수를 한 겁니다. 전기세는 또 어떻습니까? 냉동고를 이십사 시간 돌려야 하니까 여름이고 겨울이고 전기세가 한 달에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씩 나왔습니다. 매출은 반토막인데 고정비는 그대로니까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냉동고가 고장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어느 날 새벽에 가게에 갔더니 냉동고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고 있었습니다. 컴프레서가 나간 거였습니다. 수리비가 오십만 원이나 들었는데 그 사이에 아이스크림이 녹아서 폐기해야 할 물량이 한 백만 원어치는 됐습니다. 경기도 여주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옆 건물 공사하던 인부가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 전기를 몰래 빼서 쓰는 바람에 아이스크림이 전부 녹았다고 합니다. 점주가 눈물을 흘렸다는 뉴스를 봤는데 그 심정을 제가 너무 잘 알겠더라고요. 무인 카페를 운영하다 일 년 만에 폐업한 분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커피 머신이 자꾸 고장나서 수리하느라 돈이 계속 나갔다고 합니다. 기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손님이 돈 넣고 커피가 안 나오거나 맛이 이상하게 나와서 컴플레인이 쏟아지는데 무인이다 보니 바로 대응을 못하니까 매출이 곤두박질 쳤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제이티비씨 보도에 따르면 무인 카페 일부 매장에서는 커피 기계에 부착된 안전인증 마크에서 시리얼 번호나 제조년월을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저품질 기계를 들여놓으면 고장이 잦을 수밖에 없는 거죠. 무인이라서 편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힘들었습니다. 매일 가게에 가서 청소하고 재고 채우고 씨씨티비 확인하고 기계 점검하고. 무인이라는 게 사람이 안 봐도 된다는 게 아니라 사람이 상주하지 않는다는 것뿐이었습니다. 관리는 똑같이 해야 하는데 문제가 생겨도 바로 대응을 못하니까 손해가 더 커지는 구조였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씨씨티비를 확인하는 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절도범을 잡으려고 열심히 봤는데 나중에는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어떤 무인 사진관에서 커플이 매장 안에서 부적절한 행위를 해서 점주가 정신적으로 피폐해져서 결국 폐업했다는 뉴스를 봤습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어느 날 밤에 젊은 남녀가 가게에 들어와서 불을 끄고 오 시간 동안 있다가 나갔습니다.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 차마 말로 못할 짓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씨씨티비 보는 게 무서워졌습니다. 또 무슨 일이 있을까봐 사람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무인 매장을 관리하면서 정신이 피폐해지고 부정적인 마인드로 변했다는 그 점주의 말이 제 이야기 같았습니다. 나도 모르게 사람들을 의심하게 되고 손님이 들어와도 저 사람이 혹시 물건을 훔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부터 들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봄이 되면서 상황이 더 악화됐습니다.
우리 가게에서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 또 다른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가 생긴 겁니다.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 나처럼 시작하는 사람이 많았던 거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어떤 분이 쓴 글을 봤는데 유동인구 많은 곳에서 수익 계산해서 창업하시던데 문제는 근처에 하나 생기면 수익이 반토막이라고 하더라고요. 세 군데 생기면 삼분의 한 토막. 그분 동네에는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가 네 군데나 집중돼 있다고 했습니다. 저희 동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 년 사이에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가 세 개나 생겼습니다. 경쟁이 심해지니까 손님이 분산되고 매출이 더 떨어졌습니다. 거기다 편의점에서도 특별 할인가로 아이스크림을 상시 판매하니까 굳이 무인 매장을 찾을 이유가 없어진 겁니다. 여름이 되면 나아지겠지 했는데 여름에도 기대만큼 안 됐습니다. 작년보다 경쟁 가게가 늘어났으니까요. 성수기 매출도 처음 시작할 때의 절반밖에 안 됐습니다. 적자가 누적되면서 생활이 힘들어졌습니다. 퇴직금은 이미 다 쓴 상태고 실업급여도 끊겼습니다. 아내가 파트타임으로 일을 시작했는데 그것마저도 가게 적자를 메우기 빠듯했습니다. 아들한테는 차마 말을 못했습니다. 취업 준비한다고 학원비 대달라고 하는데 줄 돈이 없었습니다. 밤에 잠이 안 왔습니다. 내가 왜 이 짓을 시작했을까? 그냥 알바라도 했으면 이 돈이 아직 있었을 텐데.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유튜브에서 본 그 영상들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왜 실패한 사람 이야기는 안 해주는 거야? 왜 좋은 이야기만 하는 거야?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결국 폐업을 결정했습니다. 일 년도 안 돼서요. 가게를 정리하려고 했는데 권리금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무인 매장은 매출이 낮고 매물이 넘쳐나다 보니 인수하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잘못 창업하면 일억 들인 일반 카페보다 더 큰 손해를 본다는 말이 사실이었습니다. 결국 원상복구 비용만 드리고 나왔습니다. 보증금 천만 원 중에서 원상복구비 빼고 받은 돈이 오백만 원. 냉동고랑 진열대는 중고로 팔았는데 백만 원밖에 못 받았습니다. 키오스크는 인수해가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버렸습니다. 계산해 봤습니다. 초기 투자금 이천팔백만 원에 일 년 동안 누적 적자 약 사백만 원 해서 총 손실이 삼천이백만 원 정도 됩니다. 삼십 년 모은 퇴직금을 일 년 만에 거의 다 날린 겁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너무 안일했습니다. 무인이라서 편할 거라고 인건비가 안 드니까 남는 장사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첫째로 절도 범죄가 심각했습니다. 무인점포는 관리자가 없다 보니 범죄에 취약합니다.
이 년 새 무인점포 절도가 삼 배 이상 급증했고 범죄자의 절반 이상이 청소년입니다. 신분 인증 시스템을 갖추면 범죄를 예방할 수 있지만 그러면 고객 불편과 매출 감소가 예상돼서 도입하기 어렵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계속되는 겁니다. 둘째로 계절 변동이 심했습니다. 아이스크림은 여름 장사입니다. 겨울에는 매출이 반토막 이상 떨어지는데 월세와 전기세 같은 고정비는 그대로입니다. 비수기 상품군을 미리 구성해두지 않으면 버티기 어렵습니다. 셋째로 경쟁이 너무 치열합니다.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 우후죽순 생겨납니다. 같은 동네에 여러 개가 생기면 나눠 먹기가 되고 편의점과도 경쟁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 전국의 프랜차이즈형 무인점포만 구천삼백 곳이 넘고 개인 운영까지 합하면 일만 개가 훨씬 넘습니다. 넷째로 기계 유지보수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냉동고가 고장나면 수십만 원의 수리비가 들고 그 사이에 물건이 녹으면 폐기 손실까지 발생합니다. 무인 카페의 경우 커피 머신이 고장나면 영업 자체가 안 됩니다. 다섯째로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합니다. 씨씨티비를 확인하면서 사람에 대한 신뢰가 무너집니다. 절도도 보고 진상 손님도 보고 차마 말로 못할 장면도 봅니다. 무인 매장을 관리하면서 정신이 피폐해졌다는 점주가 한둘이 아닙니다. 저처럼 퇴직금 들고 무인 매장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보는 성공 후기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실패한 사람은 말을 안 합니다. 부끄러워서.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창업 전문가들은 무인 매장을 하려면 본인 소유 상가에서 해야 한다고 합니다. 월세 내면서 운영하는 무인점포는 대부분 적자라고요. 임대료가 무인매장 성패의 핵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입지, 넓은 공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동네의 작은 무인 매장에서는 전혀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무인매장 창업 시 가장 중요한 점은 내가 창업하고 이 년 동안 감가상각 기간이 끝날 때까지 경쟁점이 생기지 않을 거라고 확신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잘 되는 가게를 보면 여기 장사 잘 되네, 나도 근처에 하나 열어볼까 하는 사람이 반드시 생깁니다. 그러면 매출이 나눠지고 결국 다 같이 망하는 겁니다.
저는 지금 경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정도 받는데 그래도 적자 보면서 가게 운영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마음이 편합니다. 퇴직금 잃은 건 아프지만 더 늦기 전에 정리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려고 합니다. 아내한테 너무 미안합니다. 내가 고집 안 부리고 아내 말 들었으면 이런 일 없었을 텐데. 아들한테도 미안합니다. 학원비 대주지도 못하고 그래도 가족들이 원망 안 하고 응원해주니까 버틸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무인매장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성공 후기만 보지 마시고 실패 사례를 열 곳 이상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투자 비용과 예상 월수익을 감안한 손익분기점이 아니라 권리금 회수가 얼마나 가능한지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합니다. 무인 매장은 매출이 낮고 매물이 넘쳐나기 때문에 권리금을 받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인이라고 해서 손이 안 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대응을 못하니까 손해가 더 커집니다. 집이나 회사에서 이십 분 이상 걸리면 대응이 안 되고 문제가 더 커집니다. 무인 매장이 돈 버는 기계가 아니라 관리해야 할 또 다른 짐이 될 수 있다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김정호입니다. 올해 쉰여덟 살이고 퇴직금 삼천이백만 원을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 날렸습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실수를 하시는 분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청풍 인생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